일단은 애들아, 그 토요일 날, 그치, 이게 근데 이걸로 수업은 안 할 거라. 토요일 날은 쉬는 거고, 지금 S반 명단 보이죠? 김나희, 이현이, 윤지혜, 김민희, 홍루빈, 전지현, 민지윤, 최서윤 이 친구들은 목요일 날 오시면 됩니다. 근데 시간이 바뀌었거든. 원래는 7시 40분부터 9시 30분이었는데 8시 40분부터 10시 반으로 수업이 바뀌었어요. 원래 선생님이 고3 정시반을 안 맡는 거였거든. 근데 이거 중간에 과정이 조금 바뀌면서 내가 고3을 수능 때까지 끌고 가게 돼서 시간이 뒤쪽으로 밀린 거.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N반 친구들은 우리 화요일 날 만나는 거다. 금경이, 다영이, 채윤이, 민주, 이서연, 허유리는 새로 오는 친구들이고 강수빈까지 해가지고 화요일 날 오시면 됩니다. 되냐? 그래서 지금 좌석은 조금 변동이 있을 예정이고 이번에 전체적으로 시험을 분석을 한번 해봤는데 이 분홍색으로 칠한 게 전 학교에서 이거 민지야 불 좀 꺼줘봐. 공통적으로 많이 나온 거거든? 순서라고 하면 ABC부터 문장 삽입까지 전부 다 순서로 카운팅한 건데 순서 문제가 되게 많이 출제됐어요. 그 다음에 주제는 한 줄 정리 같은 주제 제목 요지 주장 전부 다 주제로 묶은 거거든. 학익여고에서 특이점은 다른 학교에서는 어법 문제를 많이 출제하지 않는데 너네 학교는 특이하게 어법 문제가 1학기 1회고사 때도 2회고사 때도 많이 출제됐더라고. 근데 작년에 비해서는 되게 문제수가 적어진 거야. 작년엔 거의 7문제? 그 정도가 어법에서 출제돼서 되게 변별력이 없었다고 해야 돼. 문제 성의가 없었던 거죠. 문제의 성의가 없었는데 그랬었고, 그래서 인일여고는 분석을 안 해, 오늘 안 오는 줄 알고. <laughs> 왜냐면 오늘 시험이 끝나서 안 올 줄 알고 안 했는데 인일여고는 개인적으로 모든 학교를 통틀어서 봤을 때 인일여고 문제 퀄리티가 제일 좋아. 제일 뭔가 공부를 열심히 했을 때 진짜 점수가 솔직하게 나오고 문제 구성도 되게 좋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인일여고 선생님들이 되게 문제를 잘 내는 것 같고, 학익여고는 그냥 되게 요번에 애를 많이 쓰셨다? 변별력을 주기 위해서 그 디마케팅의 함축 같은 거나 한 두 문제 정도, 세 문제 정도가 객관식에서도 만점을 받지 못하도록 문제를 출제하셨던 것 같은데 그건 조금 이따 문제 풀이 하도록 하고, 그래서 우리 2학기 1회고사 때도 순서나 주제랑 어법 좀 포인트로 둬서 변형 문제 수업 시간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수업 방식을 좀 바꿔서 원래 내가 그 테스트를 작문, 이번부터 작문을 수업 시간에 시켰잖아. 이번에는 좀 2학기 때는 좀 더 잘게 쪼개서 너네가 분량이 많으면 힘들어하는 것 같으니까 잘게 쪼개서 작문시키고, 그 다음에 뭐 순서배열이나 문장 삽입 같은 문제 같은 경우에도 수업 시간 앞쪽에 한 15분 정도 해가지고 같이 풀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조금 아쉽게 그런 너무 단순한 문제에서 많이 틀려서 아쉬웠고, 계속해서 모의고사가 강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교과서를 안 하면 안 되는 게 아니라 6문제라도 한 3, 4점으로 치면은 엄청 크거든? 그러니까 교과서도 조금 꼼꼼히 해줬으면 좋겠고, 2학기 때는 교과서 워크북 하는 거 조금 많이 힘들어하는 친구들은 조금 간략하게 해서 나눠줄 생각이다. 교과서 워크북을 저도 다 못하는 것 같아서. 그렇습니다. 이건 아니고. 아니고. 그래서 점수를 보면은 그 1회고사 때랑 비교해서 많이 떨어졌어요. 보면 이게 여기에 있는 게 전체 점수거든? 보면은 90점대가 가장 많고 100점도 2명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90점대가 7명밖에 없고 100점이 없어. 1학기 때 1회고사 때에 비해서 2회고사 때 좀 더 문제의 변별력을 주기 위해서, 왜냐면 등급이 안 나오면 안 되니까. 이런 현상이 벌어졌던 것 같고, 그 90점대 7명 중에 5명이 학익여고에 있어서 매우 안정적으로 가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쵸? 잘하고 있어요. 근데 인명여고가 되게 하향 평준화 됐잖아. 근데 등급은 똑같아. 인원도 11명, 12명인데 학익여고랑 인명여고에서 1등급 2명, 2등급 2명 정도 해서 비율은 똑같다. 그러니까 사실 이거는 의미가 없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 일단 등급이 중요한 거니까 아니니까 등급이 중요한 거죠. <laughs> 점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등급. 그래서 내가 인명여고 애들한테 엄청 뭐라고 했거든. 막 엄청 진짜 어제 저번 시간에도 완전 그 생지랄을 해놨는데 등급을 보니까는 등급은 학익여고랑 비슷하게 1등급 2명, 2등급 2명 나올 것 같아서. 옥련여고 같은 경우가 성적이 많이 올랐어요. 원래 저번 시험 때는 6, 70점대였는데 80점대 2명이 생겨서 2학년 최초 점수야. 최초 점수 1, 2학년 통틀어서. 그래서 옥련여고가 되게 많이 올랐고 인일여고는 모르지만은 아마 90점대 2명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항상 그랬던 것처럼. 그쵸. 통계와 상관없이 등급 비율은 비슷할 것으로 예상하고, 인명여고가 또 객관식 만점자가 전교에서 4명이거든? 근데 그 중에 2명이 우리 학원이에요. 의미가 조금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 조금 배신감이 들었다고 해야 되나? 이 지금 얘가 작문이 15점이고 이 3번 같은 경우에는 그대로 나왔더라고. 왜 못 맞췄지? Before given the chance to show others who they are인데 심지어 여기 그대로 주요 문장에 뽑아놨더라고 내가. 그대로 나왔는데 조금 못 맞춰서 아쉬워요. 그래서 최소 교과서는 그러니까 보면은 요번에 주관식 트렌드가 뭐냐면 얘 부사절, 간단한 부사절의 주절, 얘도 간단한 부사절이죠. 주절. 이 정도 우리 겨울방학 때 장문 연습할 때 얼마나 그 별별 짓을 다 했는데 엄청 긴 문장도 장문했는데 이거를 장문 못 한다는 데서 조금 배신감이 들었고, 세 번째 문장은 심지어 주요 문장에 내가 이거 문법적으로 중요한 부분이라고 굵은 글씨까지 표시해가지고 해놨는데 이거를 못 써가지고 그래서 조금 많이 배신감이 들었다. 분명 내가 보기에는 다 맞을 수 있어야 됐다. 주관식은. 감점도 용서하기 힘들다. 인일여고는 뭐 항상 내가 적중 잘하니까는 그대로 진짜 밑줄 그은 데에서 그대로 나온 것도 있고, 그쵸? Unless programmed to do, 그쵸? So by humans인가? 그 지문. 그리고 2번 지문 같은 경우에 사실 1번이랑 2번이 조건 장문이었잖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2번 보면은 주절이 having one friend is enough to do it이잖아. 답이 이거거든? 근데 이거 사실 주요 문장에 having one friend is enough to decrease loneliness 비슷해. 문장의 구조가. 이 정도는 장문할 수 있지 않냐? 어? 조금 주요 문장을 좀 더 꼼꼼히 외우시길 바랍니다. 뭔 말인지 되냐? 이렇게까지 찍어줬는데 못 맞추는 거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할 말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너네가 실수를 많이 했던 문제가 10번 문제가 되게 많이 틀렸는데 이건 그러니까 학익여고는 변형 잘 안 하거든? 근데 이번에 좀 많이 급하셨던 것 같아. 그래서 본문이 이거야. In that sense. 그러한 점에서 의미에서 그 세 번째 샷이라는 것은 슛이라는 것은 첫 번째 것만큼 완벽했다 해서 얘 지금 여기에선 be동사잖아. 그래서 be동사의 보어는 형용사이기 때문에 여기 형용사 들어간 건데 내가 봤을 땐 니네 읽지도 않고 본문에 as as였으니까는 가운데 형용사였던 거 기억해서 그냥 아마 다 골랐을 거다. 그쵸? 근데 바꿨어. 그러한 면에서 우리는 말할 수 있답니다. 두 번째 볼이 일반 동사로 바뀌었어. 일반 동사를 수식해줄 수 있는 거는 부사잖아. 그래서 perfectly로 골랐어야 되는데 perfect로 골랐을 가능성이 높아서 많이 틀렸던 것 같다. 본문이랑 변형돼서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변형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고 2학기 때도. 그 다음에 사실 이게 눈에 되게 걸리긴 했는데 그렇게 이게 지금 11번이거든. 어법 문제? 보면 하지만 그 역사의 연구라는 게 드러내는 거잖아. 과학자라는 게 과학자랜다. 수학자라는 사람들이 생각해왔다고. 모든 기초적인 미적분의 요소들을 뉴턴이나 레이브니즈가 나타나기 전에. 이거를 애들아, 동사가 몇 개 나와 이 문장에서 총?
세 개.
세 개 나오죠. reveals랑 had thought랑 came along이죠. 그럼 여기에서 시간선상으로 봤을 때 드러난 건 언제야?
현재 드러났죠. Reveals. 현재 드러났지. 근데 뉴턴이랑 레이브니즈가 나타난 건 언제야?
과거.
과거잖아. 그쵸? came along이죠. 근데 뉴턴이랑 레이브니즈가 나타나기 더 전, 더 과거에 생각했었다는 거잖아. 수학자들이. 그러니까 have thought가 아니라 뭐라고 써야 되는 거야? had thought로 썼어야 됐다. 이렇게 본문처럼. 근데 이걸 have로 바꿔서 냈더라고요. 이것도 시제 문제 안 나와, 잘. 예외적이야. 뭔 말인지 이해되냐? 그래서 니네가 아마 맞추기 힘들었을 것 같다. 그러니까 이건 해석을 해야지 풀 수 있는 문제야, 사실상. 뭔 말인지 이해되냐? 그래서 좀 많이 틀렸던 것 같고. 가장 많은 오답률을 자랑했을 문제라고 생각하거든. demarketing의 그 예시로 적절하지 않은 거잖아. demarketing이 뭐였어? 수요를 낮추는 거잖아.
낮추는.
수요를 낮추는 거. 근데 선택지 봤을 때 tourist season에, 여행객 시즌에 그 national park가 올리는 거야. 그것의 입장료를. 근데 뭐 하기 위해서? 그 방문객의 수를 조정하기 위해서. 이거 수요를 어떻게 하는 거야? 그쵸? 낮추려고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 맞죠? 2번 같은 경우에는 모든 담배 패키지들이 경고 메시지를 갖고 있답니다. 그 흡연에 대해서. 근데 뭐 하기 위해서? cigarette의 판매량을 줄이기 위해서. 얘도 목표가 뭐야?
줄이는.
수요 줄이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도 맞고. 3번. 이게 오답으로 골랐네. 회사는 점점 지난 연도에 스마트폰의 홍보를 줄이고 있대요. 멈추고 있대. 왜냐하면 그것이 새로운 모델을 launch할 것이기 때문에. 얘도 뭐 하는 거야? 수요를 줄이고 있는 거죠. 그럼 맞죠? 4번. 정부가 마스크 회사를 keep A from B 하면 A가 B 하는 것을 막다잖아. 그들의 가격을 올리는 것을 막고 있대. 근데 뭐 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마스크를 쓰도록 장려하기 위해서. 얘는 뭐야? 수요를 늘리기 위한 거고 목표는 뭐야? 사람들이 마스크를 쓰도록 하기 위한 행위잖아. 그러니까 얘는 틀리죠. 5번은 그 전기회사는 낮은 가격을 제공하기로 결정을 했답니다. 언제만? 전기를 사용하도록 하기 위해서. 오직 밤에만, 여름에. 근데 이거는 어떠한 정책이야? 얘도 discourage A from B 하면 A가 B 하는 것을 막다거든. 손님들이 뭐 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낮 시간에 그것을 사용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이것도 수요를 낮추기 위한 거니까는 4번도 5번도 맞네요. 그래서 4번만 답이 틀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가 보기엔 이거를 100점 방지용 문제로 출제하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어려웠어요. 어떻게 이런 문제를 낼 생각하셨을까? 나머지는 뭐 없어요. 좀 아쉬운 거는 주관식을 좀 더 맞힐 수 있었는데 아쉽다. 주관식을 다 맞은 사람이 거의 한 명인 것 같은데, 우리 반에서. 여하튼 그렇습니다. 그래요.